결승. 네. 아쉬웠던 하지만 또
데미입니다. 디케이. 전혀 걱정 안 돼요. 왜냐면 저희 딜러진이 더 잘하거든요. 더드림은 공격수 뺀 거는 콩두의 치명적인 실수예요. 판테한테 몰빵했어. 삼 대 일? 저희가 삼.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팀은 세계 최고의 겐지가 있고 세계 최고의 트레이서가 있으니까.
어, 네.
방어 매트릭스로 잘 지켜줬어요. 원시분노 쓰게 만들었고.
그렇죠.
어우!
아, 킬!
십육!
더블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디케이도 디케이 맞다.
어! 미라지!
미라지 이게 뭐야 이거 타겟팅인가 이거?
어, 잡고 피했어요.
그렇죠. 기대할 것이 별로 없어요.
네.
공동시장도 그렇게 멋지게 역전을 쭉쭉 밀리고 있죠.
네. 잡힌다고 하더라도 러너 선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딛고 일어난 러너웨이. 이 승리의 기쁨을 즐길 자격이 있죠.
그렇습니다.
와, 미라지 성공적인 그런 경기를 해냈습니다.
네.
네. 뭐 반면에 콩두 운시아.